안녕하세요. 운정성당 교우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마지막 주 운정성당 소리주보입니다. 유월 이십구일은 성 베드로와 성 바오로 사도 대축일, 그리고 교황주일입니다. 주님 안에서 평화롭고 은총 가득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칠월 전례 일정입니다. 칠월 삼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는 미사와 함께하는 성시간이 있습니다. 사일 금요일에는 구반장을 위한 미사가, 오일 토요일에는 성모신심 미사가 봉헌됩니다. 십이일 토요일에는 환우를 위한 미사, 십사일 월요일은 공소예절로 진행됩니다. 십칠일 목요일에는 천사회를 위한 미사가, 십구일 토요일은 성소 후원의 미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십육일 토요일 열 시에는 봉사자들을 위한 미사가, 오후 세 시 삼십 분에는 유아 세례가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 및 모임 소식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주일 한 시 삼십 분 성전에서는 제이 차 확대 사목회의가 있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운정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각 분과 및 단체에서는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소년 레지오 마리아의 단원을 모집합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희순방에서 모이고 있습니다. 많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참여를 기대합니다. 세라핌 성가대에서 함께 찬양으로 봉사하실 성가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부활 세례를 위한 예비신자 모집이 유월 이십구일 마감됩니다. 이십구일 열한 시 교중미사 중에 환영식도 함께 거행됩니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캠프 안내입니다. 주일학교 저학년 여름 신앙 캠프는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성당 마당에서 진행됩니다. 접수는 칠월 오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미사 후에 받습니다.
고학년 여름 캠프는 칠월 삼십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일박 이일 일정입니다. 청소년부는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음악 캠프를 떠납니다. 청년회 여름 캠프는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강화도에서 진행됩니다. 평일 미사에서 봉사하실 반주자도 모집 중에 있습니다. 아름다운 재능을 나누어 주실 봉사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이나 추천해 주실 분은 담당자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전입 오신 운정성당 새 가족을 소개합니다. 가람 육 다시 일 구역의 한마리아 자매님, 운정 일 다시 일 구역의 이글라라 자매님, 운정성당의 새 가족이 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주님 안에서 한 가족으로 함께 걸어가기를 기도드립니다. 이번 주 미사 안내 및 본당 청소는 가람 오 구역에서, 다음 주는 가람 육 구역에서 봉사해 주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마지막 주 운정성당 소리주보였습니다. 늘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은총 가득한 한 주 보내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